안녕하세요. John의 맛있는 레시피의 존입니다. 한국은 날이 추워지면 김장을 하는 문화가 있죠. 가을 배추가 부드럽고 영양소가 가장 많고 보관을 오래 하려고 겨울 직전에 하는 거래요. 오늘은 김장하고 나면 꼭 같이 먹어줘야 하는 수육 레시피를 준비해봤어요. 마늘 5알, 양파 하나 4등분으로 자르고 사과 하나도 4등분으로 잘라줍니다. 큰 냄비에 돼지고기 한 근 잘 넣어주고 사과, 양파, 마늘, 통후추, 월계수잎, 소주, 진간장, 된장, 대파 잘라서 넣어줍니다. 돼지고기가 잠길 때까지 물을 부어줍니다. 센 불로 끓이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주고 뚜껑 닫고 20분 끓여줍니다. 고기는 약한 불로 오래 끓여야 안 질기고 부드럽습니다. 20분 후 고기를 뒤집어 20분 더 끓여 총 40분 끓여줍니다. 다 끓었으면 젓가락으로 고기를 찔러서 핏물이 안 나오면 다 익은 겁니다. 다 익은 고기를 잘 썰어주고 접시에 예쁘게 담으면 돼지고기 수육 John의 맛있는 레시피 끝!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